오늘의 망대. 시편 115편 2절에서 3절 9절에서 10절 16절. 어찌하여 뭇 나라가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이까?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하늘은 여호와의 하늘이라도 땅은 사람들에게 주셨도다. 지부작족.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 당함을 비유해 이르는 의미를 가진 사자성어이다. 그 이유는 믿지 않아야 할 것을 믿었기 때문이다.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다. 그러니 하나님이 주신 보좌의 것을 믿는 것이다. 땅의 것을 믿는 자는 지부작족의 결과를 얻는다. 여호와는 그를 의지하는 자의 도움이시며 방패가 되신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방법은 내가 만든 기도, 내가 구상한 응답, 내 열심의 신앙이 아니다. 세상의 것, 육신적인 것, 땅의 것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것을 의지하는 것이다. 하늘의 권세를 의지하는 자는 땅의 것을 이기지만 땅의 권세를 의지하는 것은 지부작족의 응답을 얻게 될 것이다.